새로운 사건 파일이 도착했다. 인류 최대의 살인무기 혐오. 감정으로 시작되었다. 하지만 지금 감정이 아니다. 그건 무기다. 사람을 해치고 공동체를 찢고 문명을 무너뜨린다. 수상하다. 수사를 시작한다. 혐오, 그 시작은 신체 방어 기제의 일환이었다. 썩은 고기, 곰팡이가 핀 음식, 독성 물질. 인간의 몸은 그것들을 위험으로 인식했고 혐오라는 감정으로 반응했다. 진화 심리학에 따르면 신체는 유해하거나 독성 있는 자극을 감지했을 때 자동으로 회피 반응을 일으킨다. 입을 막고 코를 찌푸리고 고개를 돌린다. 그 모든 동작은 살기 위해 작동한 본능이었다. 처음엔 단지 생존이었다. 하지만 그 감정이 사람을 향하게 된 순간부터 문제가 시작됐다. 혐오는 생존을 위한 본능이었다. 하지만 지금은 생명을 겨누는 감정이다. 이 감정은 분화되었다. 구체적으로, 제도적으로, 인종, 성별, 성적 지향, 외국인, 장애, 나이, 믿음. 2022년 미국 FBI 기준 통계 혐오 범죄는 11,634건, 그중 흑인 대상 3,421건으로 최다다. 이제 혐오는 분노가 아니다. 구조다. 감정에 이름이 붙는 순간 혐오는 분리의 도구가 되었다. 혐오는 수백만을 죽였다. 단 한 번도 직접 손에 피를 묻히지 않고. 홀로코스트 약 600만 명의 유대인이 혐오에 의해 제거되었다.